반갑습니다. 오늘 결핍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 어, 군의관으로 어, 근무할 때 어, 그 이사를 이제 서울로 해야 되는데 마침 그 전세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제 전세 대란이 일어나가지고 어, 생각이 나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방법이 없어서 기도하다가 그 책을 하나 쓰게 됐어요. 그래서 그 이제 어 제가 계산해 보니까 건강에 대한 그 책을 하나 쓰면 그 베스트셀러가 되면 한 십만 부 팔리면 그 전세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을 썼는데 그게 이제 아빠를 젊고 건강하게라는 책을 썼는데 하여튼 그게 이제 좀 베스트셀러가 돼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방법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그 결핍의 상황에 있었을 때 오히려 그 결핍이라는 것이 이제 제 창조성을 유발하고 제가 가지고 있던 모든 의학적인 지식과 또 건강의 지식들을 동원해 가지고 이렇게 책을 쓰게 됐는데, 이제 그게 이제 제가 그 이후에 성서 건강학이라든지 한 삼십여 권의 책을 쓸 수 있는 이렇게 도화선이 됐어요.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결핍의 위기에 있을 때, 어려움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결핍을 사용하셔서 그 새로운 일을 행하신다는 그런 걸 좀 알게 됐고요. 저희 어머니가 제가 어려서 어, 전라남도 광주시 계림동에 살 때인데, 저희 어머님이 어, 일곱 살 때 저를 무릎에 앉히고, 그때 마침 이제 그 전남대학교 통학버스가 저희 집을 지나가는데 어머니가 이렇게 넋두리를 하시는 거예요. 어, 내 아들이 커서 저 버스를 탈 수 있다면. 그러니까 아무리 어머니가 생각해도 어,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폭력을 많이 행사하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날마다 어머니를 패는 아버지를 붙들고 제가 이제 애원하면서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제 어머니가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어, 제가 가정을 지킬 수 있는 자신이 없었고, 두 번째는 가난했기 때문에 아들이 대학 간다는 걸 상상을 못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넋두리를 제가 들으면서 어, 참 그 가슴에 깊이 이렇게 박혀 있었고요. 또 한 번은 어, 저희 어머니를 따라서 제가 그 요한병원이라고 하는 그 카톨릭에서 운영하는 병원을 갔는데, 이제 진료실에 어머니가 들어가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일곱 살 때, 여덟 살 때 그때인데, 근데 어머니가 아프다고 하시는데 그 머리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그 계속 이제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한 데가 없으신 거예요, 몸이.
그때 제가 또 이제 그런 그 어, 깊은 어, 그런 아픔을 좀 가지게 됐는데요. 나중에 제가 이제 우간다에 가서 그 어, 의료봉사를 할 때, 의료선교를 할 때 거기 있는 그 아줌마들이 또 할머니들이 전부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픈 데가 대, 대개 한 열 군데에서 이십 군데 됩니다. <laughs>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냥 머리끝 발끝까지 다 아프다, 뭐 소화도 안 되고 뭐 그, 그, 그런 이제 상황들을 보면서 제가 하나님께서 제게 주셨던 그동안의 은혜들을 통해서 또 이들을 섬길 수 있는 또 마음을 주신 것을 이렇게 감사하게 됐어요. 어, 그 여기가 이제 미츠페 라몬이라고 하는 어, 그 이스라엘에 있는 그 네게브 사막에 어, 세계에서 가장 큰 분화구가 있는 데입니다. 그 이제 사막이고 광야인데 어, 제가 광야를 이렇게 이제 보게 됐어요. 뭐 여러 차례 제가 사막을 어, 가봤지만은 광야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이렇게 보면은 어, 내가 주도적인 삶이 불가능한 곳입니다. 어쩔 수 없이 타의에 의해서 상황에 의해서 이끌려갈 수밖에 없는 삶을 우리가 광야의 삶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광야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지리적 광야가 있고 그 상황적 광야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광야는 똑같지 않습니다. 제 개인의 광야가 있었고요, 제 가정의 광야가 있었고, 제가 있는 또 교회나 일터에, 직장에 이런 광야가 있었고, 또 민족의 어떤 광야와 또 전 세계가 지금 이제 광야와 같은 길을 걷고 있는데, 이런 모든 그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수동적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우리가 광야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게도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광야들이 있었지만은 특별히 이제 제가 그 결혼을 했는데요. 저는 결혼을 이렇게 둘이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결혼을 해보니까 네 명이 결혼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제 아내만 결혼한 것이 아니라 어, 제 아내 속에 그 상처받은 소녀가 있었습니다. 제가 몰랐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제가 결혼해 보니까 제 속에 분노하는 소년이 있습니다. 제가 몰랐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제가 화를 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아내에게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제가 아내는 사랑할 수 있지만 아내 속에 있는 상처받은 소녀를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상처받은 소녀와 제가 부딪히면 제가 상처를 받게 됩니다. 제 아내도 저는 사랑할 수 있지만 제 속에 있는 분노하는 소년, 이게 숨겨져 있었죠. 분노가, 숨겨진 분노가 있는 이 소년과 부딪히면 제 아내가 상처를 받게 됩니다. 이 두 아이가 부딪히면 우리가 부부싸움을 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저는 정말 그 영화의 한 장면처럼 제 아내를 만나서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다가 그 결혼을 했는데, 첫눈에 반해서 결혼했는데, 결혼해보니까 이 첫눈에 반한다는 것이 얼마나 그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오는가, 그게 이제 제가 경험했던 겁니다. 말하자면 그, 그 환상이 깨지면서 굉장히 어려운 그 시간들을 겪게 됐어요. 광야와 같은 시간들을 겪게 됐는데요. 저는 이제 그때 이미 의과대학 교수가 되고 또 사랑의 봉사단을 통해서 전 세계에 고통받는 이웃들을 사랑하고 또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이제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 여러분, 세계를 품을 수는 있는데 그 제 아내를 품는 게 힘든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말하자면 제 아내 한 사람 사랑할 수 없는 비극적인 제 존재를 제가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셨는데, 정말 그 로마서 칠 장에 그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어, 누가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겠는가? 다른 건 다 말씀대로 살겠는데 아내와 부딪히면 아내를 사랑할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는 정말 이 사망의 몸이 되는 어, 처절한 고통의 시간들을 겪게 되는 그런 그 광야의 삶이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그런 내면의 아이들의 정체를 깨닫게 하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있을 수 있었는데요. 어, 이제 지금은 지금 사진이 이제 그 최근에 제 아들 결혼시킨 사진이고, 왼쪽에, 오른쪽에 이제 제가 가장 그 힘들었을 때 제 자녀들하고 찍었던, 제 아내하고 찍었던 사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어, 저의 그 이미 제가 열정적으로 말씀을 전하고 또 사역하고 또 의과대학 교수로 이렇게 사역했지만은, 그러나 아내 한 사람 사랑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그런 그 내면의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저를 이렇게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엄청난 은혜들을 제가 경험하게 됐습니다.
어, 그 여러분, 그 내면의 아이가 생기는 그 중요한 원인은 어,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근데 사람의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조건을 붙이면 너라고 하는 존재는 내 말대로 하면은 가치 있는 존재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내 말대로 안 하면, 그 기준에 부합되지 않으면 너는 가치 없는 존재야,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그 조건적 사랑이라고 하는 conditional love라고 하는 이런 구조 속에서 내적 아이가 형성이 됩니다. 말하자면 이런 아이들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이제 상처받은 아이, 부끄러워하는 아이, 억울한 아이, 분노하는 아이, 이런 아이들이 형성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절대적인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사랑의 결핍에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말씀도 전하고 제가 사역도 했지만 제 마음 깊은 곳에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서 그 사랑에 내가 녹아지는 그런 삶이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정말 이 말씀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됐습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아무 조건 없이 쏟아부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보혈의 공로, 폭포수같이 쏟아지는 그 은혜의 샘, 그걸 제가 경험하면서 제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들을 누리게 됐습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 내적 치유의 수많은 기법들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친밀성을 통해서 내가 주님과 정말 깊이 있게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그 내면의 존재들이 회복되고 치유돼. 참 놀라운 것은 이제 제가 회복이 되니까 제 아내가 회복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내가 불행하면 전 우주가 불행한 거죠. 근데 내가 행복하면 전 우주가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회복되니까 제 아내가 행복해져요. 제 아내가 행복해지고 회복이 되니까 저희 아이들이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치유와 회복의 연쇄 반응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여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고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사랑 안에 있는 존재고 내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의 눈에 누가 뭐라고 해도 매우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면 우리가 회복이 되는 은혜가 있게 되죠. 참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들을 또 허락해 주셨고, 어, 우리가 심리학에서도 자아 거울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나를 보는 관점으로 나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내가 그대로 되는 것이죠. 내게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나를 보는 관점으로 내가 나를 보기 때문에 남편이 아내를 귀히 여기면 아내가 귀하게 됩니다. 아내가 남편을 귀히 여기면 남편이 귀하게 됩니다. 자녀들을 귀히 여기면 자녀들이 귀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내가 치유받고 내가 행복해지면 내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행복과 은혜를 전달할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어, 이제 또 한 가지 그 내적 아이 말고 또 하나 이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문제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그 자기를 증명하려는 욕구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누군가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저는 많은 남자들의 삶을 무너뜨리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많은 사역자들과 영적 리더들과 또 선교사들의 삶을 무너뜨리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나를 증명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사역을 통해서, 내가 하는 비즈니스를 통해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내가 누군가를 보여주겠다고 하는. 근데 이 문제가 있는데, 제가 사실은 그 어떤 교수님을, 미국에 있는 교수님인데요, 잘 아는 분이에요. 근데 이제 이분이 결혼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온 유학생과 결혼을 했는데 이제 둘이 이제 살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 문화와 한국 문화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시간을 이렇게 보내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 서로 그, 어, 그 교수님은 이제 영어로 욕을 하고 이 부인은 한국말로 욕을 하니까 아마 싸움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교수님이 한국말을 배워가지고 또 싸우니까 아주 심각한 상태가 됐습니다. 서로 알아들어가지고 심각해져요. 근데 재밌는 얘기를 하시는데 이렇게 반응들이 없으니까 아주 제가 <laughs> 좀 웃어주시면 좋은데. 어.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두 분이 너무 힘든 상태가 됐어요. 어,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그러더래요. 그 열방대학에 가서 디티에스 훈련을 받으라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이제 디티에스 훈련을 받으러 이제 갔는데 어, 두 번째 주가 이제 내적 치유 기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강사가 그러더래요. 조용한 데 가가지고 내가 왜 특별한 상황이 되면 그렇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가, 그걸 좀 주님께 물어봐라. 그래서 그 부인이 어느 교실에 가서 대낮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특별한 상황이 되면 이렇게 막 소리를 지르고 이렇게 격렬하게 반응하게 되는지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더래요. 한 번도 자기는 환상을 본 적이 없는데 대낮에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그 자기가 태어난 그 광경을 보게 된 거예요. 딸이 둘인데 또 딸을 낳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 딸을 낳아가지고 간호사가 아버지한테 안기니까 아버지가 그러더래요. 또 딸이냐? 갖다 버려버려라. 이 말을 들었는데 여러분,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아이들이지만 그 언어를 다 알아듣습니다. 근데 그 언어를 듣고 자기가 충격을 받더래요. 그 순간에 태어난 아이가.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더래요. 아버지, 앞으로 제가 내가 누군가를 아버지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결심을 하더랍니다. 그 태어난 아이가. 자기는 몰랐대요. 왜 그렇게 억척같이 공부해가지고 이제 서울대 공대를 나왔거든요. 서울대를 들어가고 또 유학을 가서 이제 교수가 되려고 막 그렇게 악착같이 인생을 살았는지 자기 몰랐는데 처음 알게 됐다는 거예요. 바로 아버지에게 받은 그 상처의 반작용으로 내가 나를 증명하겠다고 하는 굉장히 강력한 어떤 영적인 그 내면의 독재자가 자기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 과정 속에서 이분이 이제 어, 그 원인을 알고 치유가 됐습니다. 치유라는 것은 뭐냐면 사람에게는 내가 버림을 받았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이고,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백 퍼센트 사랑하시고 백 퍼센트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정하셨다고 하는 굉장히 나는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그 자아 정체성을 회복하게 된 것이에요. 마지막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자아 정체성을 회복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근거로 해서 자기를 수용하고 그 다음에 자기를 인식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자아 성취라고 하는 자연스럽게 성취가 이루어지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반대로 가야 돼요. 자기가 성취를 해야 자기 자신을 인식하고 수용하게 되고 정체성을 가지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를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증명하셨기 때문에 아들을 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경험했는데 내가 나를 왜 증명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증명하셨는데. 자기 증명은 아직 하나님의 그 엄청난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증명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는 이제 결국은 그 하나님의 사랑의 결핍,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사랑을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이 모든 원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그 어, 짧지 않은 인생을 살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그 원리는 이제 은밀성과 역설이라고 하는 두 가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말하자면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그 보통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논리가 아니라, 패러다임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패러다임, 이 성경적 원리가 이 은밀성과 역설이라고 하는 것인데, 저는 이제 이 찬송을, 찬송을 참 제가 좋아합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시키시고 변화시키시는데 참 놀라운 것은 이 결핍이라고 하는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신다는 것이, 정말 제가 몸이 약했거든요. 너무너무 몸이 약했습니다. 그러니까 의과대학 교수가 돼서도 저는 오후 시간이 되면 맥을 못 쳤어요. 계속 비실비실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어떤 책을 봤는데요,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정신노동자들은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일정 시간에 낮잠을 요구한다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받아들여가지고 점심 먹고 잠깐 잠을 잤는데 한 오 분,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잠을 잤는데 회복이 돼요. 새롭게 오후를 살게 됐습니다. 굉장히 연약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자연식을 접하게 되고 건강의 원리를 터득하게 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는 이제 뭐 비교할 수 없이 건강하게 그런 삶을 살고 있죠. 어, 제가 여러분 하도 반응이 없으니까 제가 좀 열이 막 나서 <laughs> 제가 잠깐 옷을 좀 벗, 벗, 벗도록 하겠습니다.